찾아가는 맨발 체험장 쓰고 전국 방방곡곡에 맨발 걷기를 모르는 어르신들 찾아가서 웃고 맨발하고 라인댄스 추고 하는 게 제 꿈이에요. 그 꿈이 오늘 이룬 것처럼, 꿈을 이룬 것처럼 웃습니다. 시작!
아하하하하하.
강사님 모시고 좋은 강의 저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신정 강사님을 소개합니다.
노.
뜨거운 여름날에 뵙고 또 이렇게 선선한 가을날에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요. 동안 잘 지내셨죠?
네.
건강하게 뵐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. 저도 잘 지냈습니다. 예. 하는 게 뭐가 있어요?
도토리.
도토리.
<laughs>
좋다. 또
다람쥐.
다람쥐.
네가 있어 행복해. 정말 행복해요. 살아있어 행복해. 살아있어 행복해. 네가 있어 행복해. 정말 행복해요.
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.
하나, 둘, 셋, 넷.
한 적도 없었고요.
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재즈 박수. 랄랄랄랄라. 재즈 박수. 랄랄랄랄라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거치고 재즈 박수.
특히 단기기억을 입수하는 건 바로 여기에요. 해마를 자극해줘야겠죠? 자, 해마를 자극하는 뭐 치매 예방 교육이라고 해서 뭐 거창한 거 없어요, 사모님. <laughs> 예방할 무릎 두 번, 손 두 번,
야! 무릎 두 번.
거기에 서 있어. 남자는요 너무나도 사랑합니다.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
사랑하고 그대를 사랑하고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세계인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웃습니다. 시작!
아하하하.
무엇입니까?
때깔이 잘 인사드립니다. 네. 산의 무스골 계곡입니다. 자, 방학동길 둘레길입니다. 예, 세일교 옆으로 이렇게 둘레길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북한 둘레길 안내. 둘레길. 자, 여기서부터는 방학동길입니다. 자, 계곡 옆으로 둘레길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북한산도 예, 가을 깊어가고 있습니다. 풀벌레 소리들이 들려오고 있네요.
자, 계곡을 옆으로 따라서 맨발 걷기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